이게 간장이야.
뭔 소리야?
맛을 느낄 줄 모르시네요?
아, 뭐? 아! 치킨 먹방! <laughs> 치킨에 또 맥주가 빠질 수 없잖아.
나는 칫솔.
아, 소주? 아, 치킨은 어떻게 소주야? 치킨은 맥주지.
치킨에 소주죠.
난 너가 그럴 줄 알고 소주까지 준비했어. 우리는 치킨을 소맥! 나는 다리파야.
난 다리 날개.
나도 다리!
어?
사람은 3명인데 다리는 2개잖아. 야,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싸우지 않기 위해서 오늘의 메뉴는 바로바로 윙봉 다리 콤보!
그게 뭔데?
오로지 날개와 다리만 들어있어.
너무 좋아.
뭘 집어도 해법은 바로 윙봉 다리 콤보.
너무 좋아요.
시대가 변했어. 맛이 두 개가 있거든?
오.
간지 윙봉다리 콤보랑 고추 윙봉다리 콤보인데 간지가 간장이고 고추가 매운맛이야. 뭐가 뭔진 모르기 때문에 각자 알아서 먹으면서 파악하자고.
아, 좋아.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여냐? 야, 뭐해? 놀아? 손 놀아? 열어. <laughs> 이렇게 놀까? 이게 낫지? 아닌가? 야,
우리 앞접시가 딸려간다.
뭐, 조심해. 빨리 잡아, 붙잡아. 아, 붙잡아. 아, 뭐야, 이거 왜 걸렸다고. 이게 다리인가?
뜨거워.
다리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이게 날개야?
둘이 만지면 알아?
난 다 알지. 넌 몰라?
목인가?
<laughs> 이거 윙봉다리 콤보인데?
아.
<laughs> 아, 우령아, 너는 당첨되지 못했어.
이게 간장 같은데요?
이게 간장 같은데?
매운 거 시켰다면서요?
이게 간장 맛이야.
제가 먹는 간장 맛인데요?
잘못 왔나?
이게 간장이야! 너!
뭔 소리야?
맛을 느낄 줄 모르시네요?
맞지?
눈으로 보면 확실하거든?
원래? 근데 살짝 매콤한 것 같기도 하고 내게. 사이좋게 여기가 뼈다.
네.
내 무릎 위에 넣지 말아라. <laughs> 헷갈려서 내 허벅지에 계속 뼈 버릴 수도 있잖아.
<laughs> 와, 개웃기겠다. 그래서,
어? 너가 내 컵을 훔쳐 먹을 것 같아서 내가 컵 만져봐. 컵 엄마 아빠 준비했어. 맥주를 우린 여기다 먹을 거야. 아, 여기 12시. 어디가?
12시는 여기.
위에.
아, 나.
뭐해?
아, 콩을 이상하게 줘. 우와!
야, 너 우린 컵 모양이 확연하게 다르다.
우와. 우와.
내 거 훔쳐먹지 말아라.
귀엽다.
어? 어딨지? 어? 잠시만. 나부터 따.
흔들어줘, 흔들어줘. 이렇게 흔드는 거 맞아?
아, 터버렸어. 이상하게 흔들고 떴어.
왜? 괜찮아.
회오리 만들어야 회오리.
괜찮아. 내 눈엔 회오리가 보였어. <laughs>
나 잘 짠 것 같아.
너, 뭐야, 왜 이렇게 철철 묻는 소리나? 나 얼마나 채워서 따랐어?
한 잔.
아, 왜 이렇게 많이 넣어? 아, 뭐야, 뭐해? 뭐 하는 거지?
아, 따르고 있어, 따르고 있어. 아, 됐다. 다 했다!
아, 이거, 야, 젓가락으로 쳐야 돼, 마무리.
아.
맛있어져라, 야! <laughs> 근데 왜, 여기 구멍 뚫렸나? 왜 밑에서 뭐가 흐르지?
우영이가 좀 흘렸어.
아, 뭐해? 아, 야, 뭐해?
한 한강.
아, 뭐해? 고추야, 이게?
응.
딱 봐도 고추구만.
뭐 딱 봐도 고추야, 이게.
그냥 먹자마자 그냥 고추 맛이 확 나는데?
그래?
응.
아, 내가 너무 매운 걸 잘 먹어서 그럴 수도 있어. 내가 매운 거에 통각을 잘 못 느끼거든. <laughs> 자, 짠! 근데 결론은 둘 다 맛있어. <laughs> 어우, 맛없어.
맥주인데?
이거 그냥 소주인데? 윙봉다리라는 게 사실 옛날에는 없었어. 알아?
맞아요.
이거 있어서 솔직히 우리가 안 싸울 수 있어. 야, 다리 때문에 싸우는 사람들도 있다니까.
진짜 이게 내가 좋아하는 부위가 있는데 그거를 못 고르고 자꾸 딴 부위만 먹으면 너무 속상하다.
아, 속상하지, 속상하지.
나는 진짜
그거 물고 내려놓을 수도 없고. <laughs> 야, 그렇다고 계속 뒤적거릴 수도 없잖아.
아
나 같은 이제 손의 손끝 감각자 같은 경우는 다 알지만 몰라.
어, 뭔데?
어? 이거? 이거 날개? 이거 날개?
다리야.
<laughs> 난 치킨은 뭐든 진리라고 보거든.
비비나죠.
내가 좋아하는 게 원래 다리였어. 근데 운이 없게 맨날 가슴을 이렇게 짚게 되더라고. 그래서 가슴을 계속 먹다 보니까 가슴이 맛있어졌어. 가슴의 매력을 찾은 거야.
와.
그러면서 아, 이 시각장애가 나에게 치킨의 모든 부위를 맛있게 해줬구나. <laughs>
난 그래도 다리.
그래도 나도 다리야.
너가 가슴 먹어.
우리가 치킨 궁합에 안 맞기 때문에 윙봉다리 콤보를 늘 시켜야겠다, 너랑은.
다 같이 먹을 땐 그래서 거의 순살 먹는 걸로 봤던 것 같아, 둘이.
아, 맞아요.
순살이 편하긴 하지. 편해.
지금은 우리끼리 그 오빠랑 내 사이에 우리 뼈봉투 버려놨잖아요. 근데 딴 사람 있으면 어디다 버려야 되지 이것도 하고 괜히 버리다가 내가 오빠 밥그릇에다
음, 음,
<laughs> 아, 맞아. 진짜 그런 애들 있다고.
아니면 책상에다가 버려둔 거야.
맞지, 맞지. 최상의 세팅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그 뼈의 매력을 느낄 수가 있어, 우리도. 근데 밖에서 많은 사람이 먹을 땐 순살이 편하지.
맞아. 그냥 바로 콕 집고 밖에서는 포크랑 집게 같은 거로 요즘에 먹잖아요.
이건 맞지.
음, 음, 음.
그래서 그게 너무 불편해. 나 못 먹겠어.
맞지, 맞지. 치킨은 자고로 손 뜯는 맛.
그래도 우리 소스도 먹어볼까? 무슨 소스인지 궁금하지 않아요?
그래? 그럼 네가 뜯어줘.
잘 뜯기네?
빰빰빰빠바밤빰빰. 여기는 딱 선이 잘라져 있어요.
느껴져? 아, 그래?
네. 그래서 바로 뜯었다?
어,
여기, 여기, 여기.
뭐야? 다 뜯겨져. 한입 예.
뭐해? 아, 내 걸 왜 뺐어? 아, 왜 이래?
<laughs> 네가 주는 줄 알았잖아요.
내 오른손은 오른쪽에 있는 거야.
빨리 드세요.
뭐야? 내 오른손이 오른쪽에 있는 거지 널 주려고 오른쪽에 있는 게 아니야. 어?
제가 이거 찍어 먹어볼게요. 먹어보고 알려줄게. 우리 소스 안 썼잖아? 진짜 후회했다.
아, 그래?
진짜?
응.
뭔데? 어디 있는데?
내가 알려줄게. 내 접시에 짰는데 여기 내가 가운데 놔둘게요. 마요네즈 느낌이 나는데 그냥 마요네즈가 아닌 소스.
아, 뭐야. 뭐야. 맛을 잘 모르네.
이거 안 찍어 먹어서 후회했다.
뭐래요?
진짜?
나 먹어보고 만약에 후회 안 하면 너 큰일 날 줄 알아.
그럼 너 만약에 먹어봤는데 후회 안 하면 어떡할래?
<laughs> 안 하면? 딱밥 맞기? 아, 왜 때려? 뭐해?
후회하지 않을 거거든요.
후회하지 않을 거라서 미리 지금 지금 나한테 선불로 때린 거야?
어때?
넌 닭다리 가지고 싸운 적 없냐?
아, 제가 동생이 2명에다가 저까지 7명이잖아요.
와.
그래도 일단 할머니, 할아버지 가장 맛있는 부위, 그리고
그게 어딘데?
응.
다리지.
다리가 사람들은 치킨의 가장 최고봉이라고 생각하는구나.
그래.
이제 다리가 몇 개 안 남잖아요. 그러면 이제 우리 동생들끼리 싸우지.
응.
우리 동생들은 심지어 우린 홀수야.
와.
홀수는 아주 위험하다고?
아, 3명인데 다리는 2개고?
응.
그래. 그럼 어떻게 해? 누가 가위바위보 해?
내가 먹어. 내가 누나잖아.
<laughs> 나이로 밀었다.
나도 양보할 때 있어. 아마도. <laughs> 응.
아마도? 아, 넌 다리 2개 들고 신나하는구나. 뭐 나왔네, 입에. 아, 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아. 어?
아, 뭐, 아!
머리 막았는데 등으로 왔어.
사실 다리가 추파춥스 모양이잖아. 그렇지 않냐?
어.
와, 그걸 추파춥스라고 해버리네.
난 그렇게 생각하는데? 머리 있고 이렇게 꼬다리 있고. 근데 젓가락으로 막 하다가 이 추파춥스의 머리 부분을 딱 잡으면은 아, 좀 곤란해, 난.
머리를 한 입에 앙 먹어야 돼.
그 다리는 자고로 그 추파춥스의 머리 부분 거기를 싹 할 때 이게 다리에 먹는 묘미거든.
맛있겠다.
근데 밑에 그 반대로 잡으면은 이 그냥 뼈만 아그작 아그작 하고 있으니까 잡고 바로 뜯어버리고 싶다. <laughs> 뭐 야구방망이야.
차라리 야구방망이 같지 않아요? 아, 도깨비 방망이.
왜?
도깨비 방망이 본 적 없어?
없는데 본 적? 넌
뷰티풀 라이프.
거기에 도깨비 방망이가 나와?
아니, 안 나와.
아, 뭐야. 여러분, 오늘 저희는 육십계치킨을 이렇게 맛있게 먹어봤고요. <laughs> 네, 여러분도 오늘 밤은 좋은 치킨 되세요. 아! 안녕.
안녕.
<laughs> 했다, 했다. 안녕.